다 함께 찬송가 305장 찬송하시면서 3월 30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9장 박수하면서 찬송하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힘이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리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그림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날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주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오늘 성경 말씀은 레위기 16장 29절에서 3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인이든지 그리하리라. 이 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아멘.
할렐루야! 수요일 아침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어제 이루지 못했던 놀라운 일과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대속죄를 가리켜 31절에는 대속일을 안식일 중에 안식일, 또 다른 말로 대속죄일을 큰 안식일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왜 대속죄일이 안식일인지 또 큰 안식일인지 안식일의 히브리어 샤바트가 가진 다양한 의미들을 살펴보면서 대속죄일이 어떠한 날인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속죄일은 죄악에서 벗어나 영혼의 쉼을 얻는 날입니다. 대속죄일이 왜 안식일 중에 안식일일까요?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대속죄일에 우리가 가져야 하는 삶의 자세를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라. 괴롭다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아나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자기 자신을 낮추며 겸손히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성찰하며 돌아보는 그 시간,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는 그 시간을 가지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은 죄로 인하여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고 목이 뻣뻣하며 마음이 굳어있는 백성들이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은 인생 중에 1년 중 가장 내 자신이 낮아지는 날이고 겸손해지는 날입니다. 그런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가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 앞에서 낮아지는 날이고 가장 겸손한 날, 그때 주님은 백성들의 죄를 온전히 다 씻어주시고 가리워 주심으로 백성들은 영혼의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다윗은 간음죄와 살인죄를 모두 저질렀습니다. 자신의 죄를 은폐하며 지낼 때에 그는 영적으로 고갈되어 완전히 무너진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아 회개하기 시작했고 자신의 지난날 모습을 돌아보며 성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다윗은 영혼의 숨통이 터지기 시작했고 마음속 참된 영혼의 만족과 안식을 누리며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은 샤바트라고 해서 휴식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진정한 영혼의 쉼을 누리는 사람일까요? 스스로를 괴롭게 하여 상하고 통회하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 스스로를 괴롭게 하여 상하고 통회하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긍휼히 여김을 받아 마음속에 진정한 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10년 전 전도사 시절에 제 자신의 잘못된 모습을 성찰하며 되돌아봄으로 진정한 영혼의 쉼을 누린 적이 있습니다. 전도사 시절에 새벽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 교회 마당에 차를 주차했습니다. 너무 좁은 곳이라 주차된 옆차와 가깝게 차를 대어서 제가 문을 열고 겨우 간신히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근데 자꾸만 이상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문을 열다가 살짝 문이 닿은 것 같습니다. 예배 중간에 잠깐 나와서 보는데 그 깜깜한 어둠 속에서도 옆에 있던 차가 움푹 들어간 것이 느껴졌습니다. 다시 예배실로 올라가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부터 마음이 콩닥콩닥 뛰기 시작했고 제 마음이 어려워졌고 괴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거기에 주차를 했을까? 왜 주차를 살살하지 않았을까? 그런 후회하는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예배 시간 내내 너무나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예배도 집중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저 주님 앞에 철저히 나아가 제가 부지 중에 지은 죄가 있다라면 주님, 제가 깨닫게 해주시고 담대함으로 용서를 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새벽 예배를 마치고 나아가 그 차 주인에게 연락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차는 온데간데 없이 이미 출발해 버렸습니다. 관리권사님께 물어보니 장로님 차라고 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기스가 나고 자국이 난 것은 원래부터 있던 것이라서 괜찮다고 저를 위로해주고 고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짧은 새벽 예배 시간이었지만 몇 번이나 제 마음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 대속죄일에 스스로 괴롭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죄를, 나의 부족함을, 나의 연약함을 돌아보며 스스로 성찰할 때, 주님 앞에 내 잘못을 내어 맡길 때 진정한 내 마음속에 안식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긍휼하심을 또 주님의 용서함을 얻어서 우리의 영혼의 평안과 안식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대속죄일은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날입니다. 대속죄일이 왜 안식일 중에 안식일일까요? 오늘 29절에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에 우리는 나의 죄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고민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날 가운데 오직 대속죄일만큼은 나의 죄를 위하여 주님이 무엇을 하셨는지를 바라보는 날입니다. 대속죄일은 나를 위해 일하시는 주님께서 일하심으로 백성들의 마음에는 진정한 쉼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은 샤바트라고 하여서 일을 그만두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나의 죄를 씻으시며 나의 죄악을 해결해 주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기에 지금도 주님의 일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더 노력하거나 애쓰지 않아도 주님이 계심으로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심을 믿으며 주님이 나의 부족함을 채우심을 믿으며 주님께 나의 삶을 맡기기 바랍니다. 그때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몇 년 전 이전 교회에서 시장 구석에서 김치, 해물파전을 파시는 그 가게를 오픈하는 집사님 가게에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 집사님은 사업을 시작하면서부터 교회에 잘 나오지 못했습니다. 예배드리는 날들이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 가게를 심방하여 그 이유를 들어보았습니다. 그때 집사님은 죄송하고 부끄러운 마음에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오픈하고 나서 주일에 문을 닫으면 왠지 수입이 줄어들 것 같고 또 주일에 손님을 받지 않으면 단골 손님이 다 떠나갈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일에 문을 닫지 못하고 교회에 나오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권면했습니다. 집사님, 일주일 내내 일하시면 얼마나 힘이 들고 지치고 피곤합니까? 하루 정도는 주님이 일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전했습니다. 오늘 이 가게를 위해 주님이 일하심을 믿으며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함께 이제부터 주일 예배에 찾아왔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달을 실천해 보자고 약속했습니다. 그렇게 안식일을 지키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자 노력할 때에 그 결과 한 달 수입이 줄어들지 않았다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이 이곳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나의 점장이 되어 주시기에 이제는 가끔씩 문을 닫아도 불안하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일하십니다. 주님은 대속죄일에 우리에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시며 우리의 죄를 위해 주님이 하시는 일을 그저 바라보기만을 원하십니다. 나를 위해 일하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내 삶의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을 수 있고 참된 주님 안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속죄일은 새 사람이 되었음을 기뻐하는 날입니다. 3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대속죄일이 왜 큰 안식일일까요? 대속죄일은 주님께서 내 몸과 마음을 다스리며 통치하심으로 내 죄를 속죄하여 주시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죄악의 문제를 해결한 새 사람으로서 거듭난 그 대속죄일에 우리는 긍정적인 미래와 희망을 바라보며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속죄일은 더 이상 나의 옛적 시간을 바라보거나 나의 옛사람의 흔적들을 마주보는 날이 아닙니다. 대속죄일은 죄악의 문제를 해결함으로 거룩의 옷을 입고 정결함으로 새 사람이 되는 기쁜 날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대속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면 에베소서 4장 22절의 말씀처럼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헛된 욕망과 자기 만족과 기쁨을 위해 살아가느라 죄의 겉옷을 벗지 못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은 샤바트라고 하여 제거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경험한 이들은 나의 부정함과 나의 더러운 죄악들 그리고 옛사람의 흔적들을 주님이 제거해 주시고 완전히 사라지게 해 주심으로 이제는 죄 가운데 있지 않고 진정한 은혜 아래 머물며 안식하게 됩니다. 더 이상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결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는 자로서의 자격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결혼을 앞두고 장인어른께서 군부대로 방문하신 적이 있습니다. 결혼 전 예비 남편으로서 면접을 보는 그런 자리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장인어른께서 물어보셨습니다. 목회를 계속할 것인지 아니면 군대에 계속 남아있을 것인지를 제가 결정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군대를 바로 제대하고 신학대학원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전역하면 군대물을 반드시 빼야 하니 예수 제자훈련 DTS에 6개월 동안 갔다 오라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저는 장인어른의 말씀처럼 전역을 하자마자 신앙훈련을 받으며 그곳에서 성령을 체험하게 되었고 방언을 받게 되었고 영성의 시간을 통해 제 마음과 생각이 서서히 변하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세상의 옛 흔적들이 조금씩 지워지고 옛사람의 흔적들을 그 모두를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하나씩 정리해 주시고 지워주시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옛사람의 흔적을 주님께서 지워주시고 군대물을 다 사라지게 하심으로 옛전 모습을 뒤로하고 온전히 하나님이 다루시기에 편한 사람이 되어가는 것을 저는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나의 옛적 상처와 죄악의 흔적들을 제거해 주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주님은 대속죄일 우리의 부정한 생각과 마음을 다 정결하게 해주심으로 주님 안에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진정한 영혼의 쉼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이 나를 다스리며 통치하심으로 주님 안에서 예수의 정결함을 입고 새 사람으로 거듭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대속죄일을 통하여 진정한 안식과 평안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대속죄일, 우리를 죄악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영혼의 쉼을 얻게 하신 그 주님께 감사하며 날마다 주님 안에 머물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심을 바라보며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정결함을 입고 부정한 것을 지워버리며 떨쳐버리는 진정한 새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